롯데공인TV입니다. 지금 보시는 물건은 김해시 대동면 예안리에 위치한 싼 주택입니다. 주택 건물이 두 개 동입니다. 여기가 주택 입구 진입도로입니다. 대형 차량 진입이 가능한 주택입니다. 주택 마당은 콘크리트로 포장이 되어 있습니다. 마당 가쪽으로는 꽃나무가 심어져 있습니다. 정면에 보이는 건물은 슬라브 주택입니다. 그리고 왼쪽 건물은 벽돌조 양철 지붕입니다. 본주택의 대지 면적은 74.4평이고 건물은 40평입니다. 현관문을 열면은 정면에 신발장이 이렇게 있습니다. 일체형 신발장으로 상당히 큽니다. 슬라이드 중문을 열고 들어서면은 정면에 거실과 주방이 있습니다. 모서리에는 스탠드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고 대형 소파가 놓여져 있습니다. 거실과 방의 바닥재는 강화마루로 시공되어 있습니다. 여기가 큰 방입니다. 큰 방 창문이 남동쪽에 있어서 상당히 밝습니다. 본주택의 난방은 기름 보일러고 취사는 LPG를 사용합니다. 작은 방으로 가보겠습니다. 여기가 작은 방입니다. 작은 방 안쪽에 붙박이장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작은 방 앞에 주방이 있는데요. 싱크대는 일자 형식으로 상하부장이 투톤 칼라로 설치가 되어 있고 싱크대 앞에 식탁이 놓여져 있습니다. 싱크대 하부장에 3구 가스레인지가 부착이 되어 있습니다. 본주택의 용도지역은 제1종 일반 주거지역으로 건폐율은 60%입니다. 여기가 주방 옆에 다용도실입니다. 김치 냉장고가 있고 문 뒤쪽에도 여유 공간이 좀 있습니다.
다용도실 안쪽에 여기가 화장실입니다. 화장실 안쪽에 샤워할 공간도 있고 화장실이 비교적 큰 편입니다. 아직까지 구독 안 누르신 분 계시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새로운 매물 영상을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구독은 무료입니다. 물건 설명을 해드립니다. 물건지 주소는 김해시 대동면 예안리에 위치합니다. 대지 면적은 74.4평이고 건물은 40평입니다. 거래 형태는 매매입니다. 용도지역은 제1종 일반주거지역으로 건폐율은 60%, 용적률은 200%입니다. 도로를 접하고 있고 대동IC에서 승용차로 5분, 지하철 화명역까지 승용차로 10분 거리에 위치합니다. 건물의 용도는 단독주택이나 세컨하우스로 추천드립니다. 현재 건물은 미등기 상태입니다. 주위에는 주택과 농경지가 혼재하고 절대 청정지역입니다. 매매 가격은 평당 250만원에 싸게 나와 있습니다. 지금까지 김해시 대동면 예안리에 위치한 싼 주택 매매 물건을 소개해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